자, 한번 따라합시다. 어, 나는 어떠한 양인가? 어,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 설교에 정말 잘 귀를 기울여서 이 설교의 내용을 들으시고 이 설교의 내용을 들으면서 과연 나는 어떠한 양인가, 이걸 꼭 한번 여러분들 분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오늘 본문에 이제 나온 먼저 두 가지 양이 나오죠. 어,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 절을 보면 살찐 양이 나옵니다. 살찐 양. 그 다음에 파리한 양이 나와요. 살찐 양이 나오고 파리한 양이 나와요. 어, 스가랴 십일 장 칠 절 지금 본문의 말씀을 보면 가련한 양이 나오죠. 가련한 양이 나오고, 예. 스가랴 십 장 이 절을 보면 유리하는 양이 나와요. 유리하는 양이 나오고, 민수기 이십칠 장 십칠 절을 보면 양은 양인데 목자가 없는 양이 나와요. 시편 사십사 편 십일 절을 보면 잡혀 먹힐 양이 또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 절을 보면 우물가에서 물을 먹는 양이 나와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주인의 음성을 아는 양이 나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종류의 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시간 관계상 그 양의 종류를 다 소개를 하고 어, 설명을 할 수는 없고, 한 네 가지만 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일 첫째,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것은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 절에 나오는 파리한 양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파리한 성도다. 왜 파리할까요? 딱 하나죠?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주리고 목말랐어요. 주렸단 말이에요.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주림으로 파리해졌다. 그러니까 못 얻어 먹었다 이거죠. 시편 백칠 편 오 절을 보면 주리고 목마름으로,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러니까 먹지도 못했고 마시지도 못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주렸다 하는 것은 말씀이고요, 목말랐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지 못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주리고 목이 마름으로 그 영혼이 속에서 피곤하도다. 자, 그럼 뭘 못 얻어 먹었을까요? 뭘 못 얻어 먹었을까요? 그렇죠. 딱 하나입니다. 말씀을 못 얻어 먹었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진리의 말씀을 못 얻어 먹었어요. 하나님 말씀 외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는 어떠한 이 세상에 유명한 거라도 진리가 될 수가 없죠. 하나님의 말씀만, 예수님의 말씀만 진리인데 왜 이 성도가, 왜 이 양이 파리해졌느냐, 뭘 못 얻어 먹었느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얻어먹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살이 빠졌어요. 파리해졌어요. 뼈만 남고 살은 아무것도 없어요. 에스겔 골짜기였대. 자, 두 번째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뭘 못 얻어 먹었길래 저렇게 살이 빠지고 파리한 양이 됐느냐? 하나님의 말씀만이 생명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됐어요. 너희가 말은 생명이 아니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만 너를 살릴 수 있는, 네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네 믿음을 살릴 수 있는, 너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것이 이 말씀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잘 알다시피 에스겔 골짜기에 많은 그 뼈들이 죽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뭘로 살립니까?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속에 그 뼈 속에 들어가니까 죽었던 심령들이 다 살아났잖아요. 그 왜 파리하냐? 이 말씀을 못 먹은 거예요. 응? 이 말씀을 먹여줘야 될 텐데 이 말씀을 못 먹은 거예요.
세 번째, 어떤 말씀을 못 먹느냐? 고린도 전서 십이 장 팔 절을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했어요. 이 뜻은 뭐냐 그러면 설교자들이 설교를 할 적에는 세상에 배운 것, 지식, 학문으로 하지 말고 할렐루야, 성령에 감동된 마음으로 할렐루야, 지혜의 영을 받아서 지혜의 설교를 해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학문의 설교, 이 세상의 어떠한 그 철학적인 설교, 이거 가지고는 저들의 영혼을 살릴 수가 없고 파리한 영혼을 채워줄 수가 없으니, 아멘. 너희가 설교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려면은, 바울이 강조한 거예요. 이 세상에 배운 학문 가지고 하지 마라. 할렐루야. 나는 절대적으로 느껴져요. 여기서 이 시간 설교를 하는 이기용 목사의 심령이 성령으로 감동된 마음이 돼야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할 수 있지. 내 마음이 성령에 감동된 마음이 아니면 그냥 형식적이에요. 이거는 설교자들만 알 거예요. 학문적인 설교, 지식적인 설교, 배움에서 나오는 설교, 아는 설교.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령에 감동된 마음으로 제목도 잡고 성령에 감동된 마음으로 내용도 알고, 그래야 실천이 돼요. 믿어져요? 그래야 파워가 된단 말이에요. 말씀이 선포될 때에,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들어가 파리한 양을 살찌게 하죠. 맞죠? 네 번째는 왜 양이 이렇게 파리해, 파리하게 됐나? 시편 십이 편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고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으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다는 결론이에요. 순결하다. 순결하다라는 뜻은 깨끗하다, 정결하다, 성결하다. 거기에 아무것도 가미한 것이 없다. 더한 것이 없다. 물탄 것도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결하다고 그랬어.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고 정결하고 깨끗하다고 그랬어. 이 말씀의 뜻과 다른 것 하지 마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도 우리 주님 말씀했잖아. 이것들 외에 더하지 마라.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일 절로 보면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한다. 지금도 탄식하며. 응? 지금도 많은 파리한 양들이 주린 영혼을 채우려고 순결한 말씀을 찾으려고 동서사방으로 비틀려고 찾아다니는 저 양떼들, 목사님들, 저 양떼들을 바라보십시오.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생명의 말씀, 순결한 말씀을 찾으려고 저렇게 헤매고 다니는 저 양떼들이 안 보입니까? 왜 교회 나가야 할 성도들이 교회를 안 나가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까요? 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까요? 우리 목사님들, 뭔가는 깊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스가랴 십일 장 칠 절을 보면 참으로 가련한 양이 나옵니다. 참으로 가련하다. 참으로 불쌍하다. 왜 이렇게 불쌍한 양이 됐을까? 왜 이렇게 가련한 양이 됐을까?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왜? 왜 이렇게 가련한 성도가 됐냔 말이에요? 왜 이렇게 불쌍한 양이 됐냔 말이에요?
성도님들 잘 들으세요. 이 가련한 양, 왜? 한 가지만 말씀드리죠. 목사 잘못 만난 양을 가지고 참 안 됐다, 참 불쌍하다, 참 가련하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가련한 양은 잘 들으세요, 성도님들. 목사 잘못 만났어요. 참 안 됐죠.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을 보면 삯꾼은 목자 아니다. 주님 말씀. 나는 너를 목사로 인정을 안 해. 너는 삯꾼 목자야. 삯꾼 목자. 싹을 위해서 너는 지금 목회하고 있잖아. 먹고 살기 위해서 너는 지금 목회하고 있잖아. 저 양떼들의 영혼을 사랑한 적이 있느냐? 내 뜻을 잃어버리려고 잃어드리려고 금식하며 한 번 울어본 적이 있느냐? 나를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십자가에 피 흘린 내 나를 생각한 적이 있느냐? 이 삯꾼 목자야. 나는 너를 기름 부어 세운 적이 없어. 네 스스로는 목사 됐지 않냐? 아멘. 나는 너를 주의 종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 나는 너를 목사로 인정할 수가 없어. 많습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육 절을 보면 그 목자들이 양떼들을 곁길로 끌고 갑니다. 되겠습니까? 목자들이 양떼들을 끌고 가는 것은 주님 앞으로 끌고 가야 돼요. 아멘. 그들에게 하늘의 소망을 심어줘야 되고, 그들에게 영광의 소망을 심어줘야 되고, 그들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그들에게 인도를 해야죠. 곁길로 끌고 간다는 것은 주님이 아닌 세상. 아멘. 세상의 부와 영화, 세상의 명예, 세상의 출세, 세상의 돈.
주님 앞으로 끌고 가야죠. 돈으로 끌고 가서 되겠어요? 세상의 명예권세 앞으로 끌고 가서 되겠어요? 이게 곁길입니다. 성도님, 성도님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누구 앞으로 가고 있습니까? 누구의 인도를 지금 받고 있나요? 어디를 가고 있나요? 정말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습니까? 예수님 앞으로요. 저 영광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돈, 명예, 권세, 행복, 부와 영화, 출세, 성공 이리로 끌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어디를 향해서 갔는가? 아멘. 저 바닷가에 가면 등대가 있어요. 왜 등대를 만들어 놨을까요? 갈 길을 잊어버리고, 아멘, 가야 할 길로 가지 못하고 다른 데로 가는 그 배, 거기는 진리의 길이 아니라고. 그 길로 가면 당신은 죽는다고. 그 길로 가면 당신은 암초에 걸려. 믿어져요? 그 길로 가면 당신 네들은 아주 영적인 이리때를 만나게 될 거야. 지금 뭔가 한국교회에 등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아멘이에요, 영적인 등대지기들이 나와야 될 텐데, 거기는 진리가 아니고 비진리다. 거기는 주님 가신 길이 아니다. 거기는 생명의 길이 아니다. 거긴 진리의 길이 아니다. 이걸 누가 외쳐주고 등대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비춰줘야 될 텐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그게 뭐요? 곁길로 끌려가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빛이 되라. 글쎄, 목사가, 목자가 백성들을, 양떼들 곁길로 끌고 간다니.
이 성도들이 이런 걸 압니까? 곁길로 끌려가면서 아모스 이 장 사 절을 보면 따라가던 것에 속았다. 진리인 줄 알고 따라갔지요. 참인 줄 알고 따라갔지요. 주님이 가셨던 길인 줄 알고 따라갔지요. 생명의 길인 줄 알고 따라갔지요. 따라갔더니 사망의 길 아닙니까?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습니다. 저들의 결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곁길로 끌려갔으니 저들의 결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도대체 어떻게 되겠어요? 곁길로 끌려가는 저 양떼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사야 오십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어떤 목자가 나오냐 그러면 욕심이 많은 목자, 몰각한 목자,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목자. 이사야 오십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탐욕이 심하다. 욕심이 지나쳤어요. 아멘. 욕심이 지나쳤어요. 몰각하다. 자기 이익만 도모하는 목자다. 욕심이 심한 목자. 양을 돌보지 않고 자기 살 길만 생각하는 목자. 교회 욕심, 성도 욕심, 돈 욕심, 명예 욕심. 우리 목사님들은 이거 버려야 목회 성공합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이십일 절, 목자들은 우준하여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므로 모든 양떼는 다 흩어진다. 지금이 바로 그 시대예요. 양떼들이 지금 흩어지고 있어요. 여기에 우준하다라는 뜻은 지혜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시대를 분별을 못한다는 말입니다. 목사가 어떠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지, 목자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깨닫지 못하고 미련하고 우둔하다는 뜻이죠. 세 번째, 유리하는 양이 나와요. 스가랴 십 장 이 절, 백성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한다.
왜 유리할까요? 왜 방황할까요? 왜 저렇게 비틀거리며 여기저기 헤매고 있을까요? 왜 저렇게 울면서 저렇게 몸부림치면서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고 이 우물을 가고 저 우물을 가고 왜 저렇게 비틀거리며 왜 저렇게 성도들이 유리하고 있을까요? 참 목자가 없고 진실되고 오직 예수의 사상을 가진 목사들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목사들 찾아다니기 위해서 지금 유리하고 있고요. 순결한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영적인 말씀을 찾지 못해서 지금도 많은 양떼들은 주리고 목마름으로 갈급한 영혼을 채우려고 여기 가면 좀 채울까? 저기 가면 좀 채울까? 많은 양떼들이 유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주의 종들은 꼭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많습니다. 지금 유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스가랴 십일 장 칠 절, 시편 사십사 편 십일 절, 먹힐 양, 잡힐 양 이렇게 나옵니다. 먹힐 양, 잡힐 양. 어떤 것에 먹히고 어떤 것에 잡힐까요? 양 중에 이렇게 불행한 양은 없겠지요. 잡혀요. 누구에게는 잡혀 먹혀요. 멸망해요. 구원이 없어요. 얼마나 불쌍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똑같은 양으로서, 똑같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이단들에게 미혹당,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에게 절을 하고 우상의 미혹을 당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함께 그들에게 잡혀버렸어요. 디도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이단에 미혹된 자들은 구원이 없습니다. 잡혀 먹힐 양. 누가 잡을까요? 누가 양떼를 잡아먹을까요? 성경을 똑똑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성도들을 데리고 절에 가나요? 누가 성도들을 데리고 절에 가서 예배를 드리나요? 누가 성도들 데리고 절에 가서 부처에게 절을 하게 하나요? 누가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도무지 사귀지 말라고 그랬고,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과는 하나가 될 수 없다고 말씀했고, 형제들아 너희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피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데려가 하나님의 단을 망가뜨리는 자들, 영혼의 사냥꾼. 에스겔 십삼 장 새를 잡는 새의 사냥꾼들이 성도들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아, 얼마나 무섭습니까? 에스겔 오 장 십일 절 미운 물건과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껴보지 아니할 거다. 결론입니다. 목사님들, 제발 저 양떼들을 살리십시오. 파리합니다. 가련합니다. 지금도 동서사방으로 유리하고 있어요. 목사님들, 이단에 미혹된 성도들이 구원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단에 미혹돼서 들어간 저들도 우리와 함께 믿음 생활했던 우리 양 아닙니까? 우리 성도 아닙니까? 저들은 지금 잡혔습니다. 저들은 이미 이단에 먹혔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위험하고 불행한 것은 일반 기존교회 목사들 중에 성도들 데리고 부처한테 가서 절을 하게 한다는 결론이에요. 한국 교회에 이러한 목사가 있다는 겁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데려가 하나님의 단을 세운다는 그 자체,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 우리 주님 말씀하셔서 너는 거기서 나와라. 살려면 나와라. 다시 여러분들에게 강조합니다. 그것은 구원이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안 계십니다. 그것은 생명이 없습니다. 여러분, 살기 위해서 나오십시오. 이렇게 결단할 수 없습니까? 그렇게 결심할 수 없습니까? 거기는 생명이 없는데요. 주님이 안 계신데요. 내 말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빨리 나오셔서 그동안 우상에게 절한 거, 절에 간 거 철두철미하게 금식 단식하며 죽을 각오하고 회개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저주에 저주를 내리신다고 그랬어요. 이 설교를 잘 마음판에 새기시고 이 설교를 또 들으시고 또 들으셔서 나는 파리한 양인가, 가련한 양인가, 유리하는 양인가, 잡혀먹힐 양인가? 나는 지금 하나님의 순결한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이 지금 만족하게 하고 있는가? 아멘. 난 지금 영적으로 살아있는가? 이 말씀 듣고 잘 분별하셔서 파리한 양이 아니라 살찐 양이, 살찐 양이 주인의 음성을 듣는 목자 밑에서 목자의 인도하심, 목자의 보호하심, 목자의 사랑과 목자의 은혜 안에 참 목자 만나셔서 꼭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간곡하게 부탁합니다.